푸켓 2일차 여정이 밝아왔습니다. 오늘부터 본격적인 푸켓 휴양지 여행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이 오토바이를 하루 빌렸습니다. 300바트 빌려서 이 유명 그 해변과 또 관광 명소 좀 둘러보고, 내일은 투어 신청을 해서 이제 요트나 배 타고 이제 멀리 섬까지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쪽으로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하시죠. 오토바이가 차량들을 비집고 싹싹싹싹싹 이렇게 와갖고 차 앞에 전면에 대기하고 있습니다. 일반 차들은 그 정체 현상이 빚어지는데 오토바이는 차 사이를 비지고 비지고 이렇게 해서 이 앞에 딱 신호대기하고 있어요. 정체 현상이 안 빚어집니다. 오토바이는. 폰사이 원서 waterfall에 왔습니다. 외국인은 400밧을 받네. 폰사이 waterfall? 뭐 이상한 나무도 있네요. 오, 엄청나네. 대체 폭포가 어떻게 생겼기에 입장료가 이렇게 비싸? 어? 건기라 물이 흐르는지도 모르겠는데, 일단 물이 흐른다고 하는데, 아, 티켓도 안 끊어줘요? 돈만 받고. 바나나가 귀엽게 달려있네요. 자. <laughs> 나무 뿌리가 담벽을 이루고 있어요. 담벽. 보십시오. <laughs> 나 이게 바인 줄 알았는데 나무 뿌리입니다요. 신기합니다요. 나무 소리 나죠? 아, 대단합니다. <laughs> 멀리서. 자, 나무 뿌리요, 뿌리. 참 신기하네. 푸켓 폰사이 waterfall입니다. 건기라 물이 그렇게 많이 흐르지 않습니다. 와!
라임싱 비치 viewpoint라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멋진 모델이 하나 서 있네요. 아, 여기입니다. 아, 해수욕을 즐기는 사람들이 가깝게 보입니다. 자, 여기는 푸켓입니다. 모래사장은 그렇게 넓지 않은데요. 많은 사람들이 해수욕을 즐기고 있습니다. 저는 이 비치 앞에 보이는 길 따라서 계속해서 해변길을 따라서 오토바이 드라이브 해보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곳은 까말라 비치입니다. 비치 길이가 한 3km, 3, 4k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엄청나게 사람들 많이 있고 그렇습니다. 여기보다는 조금 전 그 전망대 밑에 아담한 그 비치가 있거든요. 거기 가서 해수욕 하겠습니다. 여기보다는 거기가 더 한적한 것 같습니다. 가겠습니다. 수린 비치에 왔습니다. 아, 엄청나게 뜨거우면서 멋진 바다 풍경이 전개되고 있는 해수욕장입니다. 아, 엄청나게 뜨겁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해수욕을 즐기거나 그늘에서 선탠하고 있네요. 저도 옷 갈아입고 물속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푸켓에서 가장 인기 좋고 여행자 많고 먹을거리 즐길거리 많다는 빠똥 해변입니다. 어마어마하게 관광객들이 찾아왔습니다. 대단합니다. 여기는 음식값도 비싸고 숙박료도 비싼 곳입니다.
빠똥에 있는 마린프라자라고 야시장에 잠깐 들렸습니다. 뭐 팔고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우, 새우튀김. 저기다가 시원한 맥주 한 잔 먹고 싶습니다. 와, 피시. 우와, 지게다, 지게. 시계탑입니다. 중심부 골든 올드타운입니다. 예쁜 시계탑 건물입니다. 이게 옛날 경찰서 건물이라는데요. 예쁩니다. 푸켓에서의 두 번째 날은 첫 번째 잤던 곳은 좀 부실해서 터미널 58 호스텔로 옮겼습니다. 사와디카. 까셋 야시장에 왔습니다. 여기 둘러보고 저녁 시켜 먹겠습니다. 나도 이거 하나 사겠습니다. 까셋 야시장에서 통닭 석점에 3점에 60밧 줬습니다. 그래서 맥주 한 잔 먹으려고 세븐일레븐을 들어갔는데 술을 안 팔아요. 오늘 뭐 이상한 날인가? 그래서 야시장 와서 맥주 한 병 시켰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태국과 라오스 배낭여행 46일차를 푸켓에서 맞이하고 있습니다. 46일차 푸켓 아침 재래시장 풍경을 담기 위해서 올드타운에 있는 딸랏 다운타운 재래시장에 왔습니다. 이 싱싱한 이 파란 망고 깎아서 소금 찍어 먹으면 맛있습니다. 아, 수박. 근데 제가 그 46일차 라오스와 태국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시장에는 이렇게 맛있는 과일이 나오는데 어디서 재배하는가 한 번도 못 봤습니다.
고구마, 생강, 아, 귤이 맛없게 보이네. 색깔 자체가. 아, 두리안 170밧. 이거 깔고 앉으면 골치 아픕니다. 엉덩이 작살 납니다. 깔고 앉을 분들은 사서 한번 경험 삼아서 해봐도 괜찮을 듯 하지만 저는 반대하겠습니다. 이 망고 엄청나게 단데 비싸요. 이게. 일반 망고는 싼데. 아침 시장이 풍성해지는 광경들을 보고 계십니다. 드디어 007 첩보 영화에 등장했던 제임스 본드 섬 도착했습니다. 마치 콜라병을 거꾸로 세우는 듯한 곧 무너질 것 같이 쇠하게 서 있는
תרים רגל משהו.
제임스 본드 섬입니다.